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제오 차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도의회 의장님 여러분, 한 달 만에 다시 뵙게 되어서 무척 반갑습니다. 우리 지방의회는 지금 연중 가장 빠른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행정사무감사와 내년도 예산심사 준비 등 분주한 정례 준비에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의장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를 빛내주신 오세훈 특별시장님, 조희연 서울특별시 교육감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도의회 의장님 여러분, 우리 앞에는 산적한 현안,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이럴 때 지방의회는 현장의 문제 해결자로서 또 정책 결정의 최종 주체로서 직접 나서야 합니다. 지역의 상황을 세심히 살피고 집행기관이 제대로 행정을 펼치도록 독려하고 제대로 예산이 집행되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방의회가 일할 여건과 바탕이 제대로 구축되어져야 합니다. 지방의원의 활동을 증강할 수 있는 제도 구축과 개선이 절실합니다. 이번 오 차 임시회에서는 의정활동비 현실화, 지방자치법 개정, 일 대일 보좌관 제도 관철 등 지방의정 발전을 위한 여러 안건이 논의될 것입니다. 여러 의장님들의 활발한 참여와 고견을 부탁드리며 도출된 의견은 국회와 행안부 등 관계기관에 전달하고 적극 협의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전국 시도의회 의장님 여러분, 제오 차 임시회를 시작으로 우리 대한민국 시도의장협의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연대하여 대한민국과 지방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기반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끝으로 오늘 서울특별시의회를 대표하여 참석하는 서울시의회 의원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남창진 부의장입니다. 다음은 우형찬 부의장입니다. 다음은 최호정 국민의힘 대표 의원입니다. 다음은 박환희 운영위원장입니다.
서울특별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어, 지방자치 발전과 지방의회 간 교류협력 증진을 위해서 어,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회의 이렇게 개최되는데 에, 불러주셔서 어, 정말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지난 구월에 제십팔 대 전반기 회장으로 선출되신 우리 김현기 서울시의회 의장님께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서울시는 시의회와 함께 시민 삶의 질 향상과 서울의 미래 발전이라는 공통된 목표를 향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왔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집중호우 등 서울의 큰 위기와 고비가 있을 때마다 시의회에서는 현장을 직접 찾아 발로 뛰면서 시민의 안전과 재산을 지키기, 지키고 위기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지방자치단체와 지방의회의 협력과 상생은 지방자치 발전 및 주민 복리 증진과 직결되는 만큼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 정말 큰 변화가 있었던 해였습니다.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이라는 큰 성과를 이뤄낸 뜻깊은 해이기도 합니다. 구십일 년 지방의회 재출범 이후에 지방의회의 독립성과 전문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온 결과인데요. 그러나 아직은 또 갈 길이 멉니다. 조직권 등 지방의회 독립과 온전한 지방자치를 위해서 아직도 어, 숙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서울시도 십칠 개 시도와 협력해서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 협력을 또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울러서 다양한 정책 개발과 교류사업 등을 통해서 서울과 지방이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임시회 개최를 축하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전국 시도의회 의장님들께서 제시해 주시는 좋은 많은 의견들, 지방자치 성장과 발전에 큰 동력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의장님들의 건강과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조희연 서울특별시 교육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에, 정말 오늘 서울에서 이렇게 의장님들을 영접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어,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제오 차 임시회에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오세훈 시장님도 축하하셨습니다만 김현기 의장님 또 서울시 의장님께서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 협의회장으로 당선되셔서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지방의회는 주민의 대표기관입니다. 그리고 풀뿌리 민주주의의 중심에 지방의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지방자치입법권이 일부 확대되기는 했습니다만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저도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더 깊은 민주주의, 더 건강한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데 있어서 지방의회의 강화가 핵심적인 과제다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예, 열심히 예, 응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어, 서울교육의 정책 지향으로 최근에는 공존의 교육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존의 교육 그리고 공존의 사회 이런 걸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육십, 칠십 년대 우리 국민들의 우리 사회의 치열함이 정말 성공적인 산업화 국가를 세계가 부러워하는 경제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또 우리 국민들과 우리 사회의 치열함이 팔, 구십 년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세계가 부러워하는 민주주의로 만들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단지 그 치열함이 지금은 아, 굉장히 양극화되고 극단화되고 적대화되고 그래서 대한민국 공동체의 최소 공존의 기반까지 위협되지 않는가 하는 개인적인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미래 세대들이 손잡고 함께 사는 차이에도 불구하고 의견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손잡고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공존의 교육을 표방하고 열심히 정책에서 이렇게 실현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의장님도 많이 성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의장님들의 건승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지방자치 발전! 성원이 되었으므로 대한민국 시도의장협의회 이천이십이 년 제오 차 임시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금일 상정된 안건에 대해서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정관 일부 개정 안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해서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정관 일부 개정안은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제십팔 대 전반기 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좌석에 배치된 자료와 같이 원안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이 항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제십팔 대 전반기 임원 선임의 건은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일 의원 일 보좌관제 도입 건의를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여러분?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삼 항 일 의원 일 보좌관제 건의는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후원금을 활용한 지방의회 의원의 보좌관 제도 도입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보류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사 항 후원금을 활용한 지방의회 의원의 보좌관 제도 도입 건의안은 보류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지방의회 사무기구 조직 및 인력규정 개정 촉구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의결, 원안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오 항 지방의회 사무기구 조직 및 인력규정 개정 촉구 건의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육 항 지방의회법 조속 제정 촉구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코자 하는데 의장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 없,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육 항 지방의회법 조속 제정 촉구 건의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칠 항 지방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현실화를 위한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칠 항 지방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현실화를 위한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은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오 항 지방의원 수당 신설 촉구 개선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팔 항 지방의원 수당 신설 촉구 개선 건의안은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구 항 지방의회 업무 추진비 집행 대상 확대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구 항 지방의회 업무 추진비 집행 대상 확대 건의안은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 항 지방의회 관련 경비 총액 한도제 운영 해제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십 항 지방의회 관련 경비 총액 한도제 운영 해제 건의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일 항 지방의원 대학원 위탁교육비 지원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십일 항 지방의원 대학원 위탁교육비 지원 건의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이 항 행정사무감사 기간 관련 지방자치법 개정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십이 항 행정사무감사 기간 관련 지방자치법 개정 건의안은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의회 정책지원관 기준인력 반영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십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의회 정책지원관 기준인력 반영 건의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사 항 지방의회 청사 면적 규제 완화 촉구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십사 항 지방의회 청사 면적 규제 완화 촉구 건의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오 항 지방의회 원격지 의원 여비 지급 기준 개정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십오 항 지방의회 원격지 의원 여비 지급 기준 개정 건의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육 항 지방자치분권 및 지방균형 발전에 관한 특별법안 개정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십육 항 지방자치분권 및 지방균형 발전에 관한 특별법안 개정 건의안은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칠 항 원자력 안전교부세 신설 지방교부세법 개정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십칠 항 원자력 안전교부세 신설 지방교부세법 개정 건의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팔 항 참다랑어 총허용 어획량 및 정치망 배정 어획량 상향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십팔 항 참다랑어 총허용 어획량 및 정치망 배정 어획량 상장, 상향 건의안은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구 항 사무처 직제 및 재무회계 등에 관한 규정 일부 개정 규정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십구 항 사무처 직제 및 재무회계 등에 관한 규정 일부 개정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십 항 차기 회의, 결, 회의 일정 결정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이십 항 차기 회의 일정 결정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끝으로 의사일정 제이십일 항 의정비 심의위원회 구성 운영에 관한 제도 개선 건의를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해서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원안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이십일 항 의정비 심의위원회 구성 운영에 관한 제도 개선 건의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협의 안건으로 접수된 안건에 대해서 여러 의장님들께서 간담회에서 찬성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에 충북도의회에서 제출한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실무협의회 구성의 건과 부산광역시의회에서 제출한 지역소멸 대응특별위원회 구성 제안의 건은 여러 의장님께서 적극 동의해 주셔서 위원회 구성 절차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허식 인천의장님께서 제안한 지방의원의 근로기준법 적용을 위한 헌법 소원 검토도 간담회에서 의견을 종합한 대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하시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금일 예정되었던 모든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바쁘신 의정활동에도 불구하시고 제오 차 임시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 의장님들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제십팔 대 전반기 임원활동을 결정해 주신 의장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십일월부터는 지방의회는 행정사무감사, 이천이십삼 년 예산심사 등 바쁜 지방의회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제육 차 임시회에 뵙겠습니다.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